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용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SP.NET Core 관점에서 .NET을 소개해 시켜드리는 내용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ET 이름으로 여러 가지 기술 stack이 사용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전체 .NET stack 중에서 제가 평상시 경험해 본 stack 중에서 그 중에서도 ASP.NET Core에 포커스를 맞춰서 여러 가지 기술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NET 카테고리, .NET이란 이름의 카테고리는 처음에는 .NET 처음에 나왔을 때는 .net, .com 형태대로 도메인 이름으로 어떻게 보면 도메인의 접미사로 끝나는 영역이었는데요. 이게 하나의 기술 이름입니다. .NET이라는 이름의 하나의 기술 이름이에요. 그래서 .NET은 기본적으로 처음에 나왔을 때는 .NET이 .NET Framework였습니다. 처음에 .NET Framework는 어떻게 보면 Windows 운영체제 전용이었고요. 그리고 한참 뒤에, 정말로 한참 뒤에 2016년에 어떻게 보면 .NET Framework라는 거에 대해서 소개가 된 거는 2000년대 초반이고요. 그리고 정식적으로 주로 사용한 거는 2002년 초반으로 보시면 돼요. 그런데 2016년에 6월 27일에 드디어 .NET Core 이름으로 cross platform으로 나와 있습니다. .NET Framework는 버전으로 따지면, 굳이 따지면 1.0, 1.1, 2.0, 2.0 버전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버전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특히 generic이 나오면서 2.0 버전이 가장 큰 버전 중에 하나이고요. 중간에 자그마한 버전들은 생략하고요. 3.5가 있었고요. 그리고 4.0 버전 때는 4.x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4.0 버전 때가 활성화되었습니다. 4.6, 4.7.1 등등등. 그리고 .NET Framework는 현재 .NET Framework 이름으로는 4.8 버전이 마지막 버전이에요. 즉, .NET Framework라는 기술 stack 위에는 4.8 버전이 앞으로 10년간 버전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냥 Windows 운영체제가 살아있는 한 .NET Framework 4.8은 그대로 최소 10년 이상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기술이 지원이 되는 하나의 기술 stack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왕이면 새로 만드는 거면 .NET Core 기반으로 가자. 그런데 .NET Core도 어떻게 보면 처음에 나왔을 때는 닷넷 코어이지만 현재 제 강의 시점에서는 2021년도 시점에서는 닷넷 코어 자체는 그 자체가 그냥 닷넷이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 닷넷 코어는 여기 보면 닷넷 코어는 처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1.0, 1.1 버전이 나왔고요. 제가 닷넷 코어 1.0 버전 나오기 전에, 즉 닷넷 코어 1.0 버전이 나오기 6개월 전에 ASP.NET and Core를 다루는 기술책을 다 집필 완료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정식 버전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 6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2016년 6월 27일에 정식 버전이 나오고 나서 그리고 책을 한 2달 정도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정식 버전, RC 버전에서 정식 버전 나오면서 바뀐 부분을 정리하고, 그리고 해당 해에 2016년도 10월에 정식적으로 ASP.NET and Core를 다루는 기술의 이름의 책을 제가 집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닷넷 코어는 1.0 버전 나오기 전서부터 한 1년 이상을 제가 항상 GitHub의 소스를 따라다니면서 한번 살펴봤던 어떻게 보면 애착이 가는 기술 중에 하나고요. 자, 그런데 1.1 버전 다음에 그리고 역시 2.0, 2.1 등의 버전이 나오고요. 그리고 3.1 버전이 나옵니다. 2.1, 3.0, 3.1 이렇게 나올 때 특히 2.1 버전과 3.1 버전은 LTS 버전을 이때부터 사용을 합니다. LTS 버전을 이때부터 사용을 해요. 2.1 LTS 버전, 3.1 LTS 버전. 현재 시점에서는 닷넷 코어는 5.0이 나왔고요. 이 닷넷 코어 5.0부터는 여기까지 끝이고요. 닷넷 프레임워크는 4.8까지 끝이고요. 3.1에서 4.0 버전이 없이 바로 5.0으로 나왔습니다. 즉, 닷넷 프레임워크와 닷넷 코어의 통합 지점을 닷넷 코어 5.0, 좀 더 엄밀히 따지면 이때부터는 닷넷 코어를 쓰지 않고 닷넷 5.0으로 통합 버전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닷넷 프레임워크 전용 기술 같은 경우는 여기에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몇 가지 기술들은 빠져나왔습니다. 닷넷 코어에서는 사용이 안 되는 기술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닷넷 프레임워크 기반 같은 경우는 제가 표현할 때 legacy로 이제는 표현을 합니다. legacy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닷넷 코어는 이제 여러분들이 현재 이 목소리를 듣고 있는 시점부터 시작한다면 닷넷 5, 닷넷 코어 5.0으로 하셔도 되고요. 닷넷 5로 보시면 돼요. 닷넷 5부터 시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닷넷이라는 이름의 기술은 닷넷 프레임워크, 닷넷코어 이렇게 이러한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닷넷 프레임워크와 닷넷 코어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거는 C샵이라는 이름의 프로그래밍 언어예요. 그래서 프레임워크는 굳이 따지면 닷넷 프레임워크하고 닷넷 코어는 말 그대로 프레임워크고요. 닷넷 기반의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한다면 프로그래밍 언어 관점에서는 C샵이라든가 비주얼 베이직이라든가 F샵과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핵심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C샵을 1순위예요. C샵이 닷넷 5, 닷넷 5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부터? 닷넷 코어 5.0, 즉 2021년도에는 여러분들이 기본 베이스가 시작이 닷넷 5부터 시작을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그곳의 핵심 프로그래밍 언어인 C샵을 보시면 돼요. 그러면 C샵 같은 경우는 C샵으로 할 수 있는 영역이 콘솔 응용 프로그램, 그리고 C샵의 웹 응용 프로그램, C샵의 데스크톱, C샵의 모바일 등등등으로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C샵의 콘솔 응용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C샵으로 모든 영역을 개발할 때 사용하는 언어, 프로그래밍 언어가 C샵이라는 거죠. 이런 프로그래밍 언어의 핵심적인 거는 문법은 여러분들이 적어도 C샵의 콘솔 응용 프로그램에서 기본적인 기능들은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C샵 교과서 이름으로 C샵에 대한 기초문법을 C샵 콘솔 응용 프로그램 기반으로 제가 집필을 해서 현재 C샵과 ASP.NET 같은 경우는 제 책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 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웹 같은 경우는 데스크탑을 한번 볼까요? 데스크탑은 C샵의 닷넷의 닷넷 코어 5.0, 닷넷 5 기준이에요. 원래 처음에는 Windows Form 기술은요. Windows Form 기술은 원래 닷넷 프레임워크 기반에서만 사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닷넷 코어 3.1로 올라오면서 Windows Form도 어디로? 닷넷 카테고리, 닷넷 5 카테고리에 포함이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같은 짝꿍 WPF도 역시 마찬가지로 닷넷 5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신 얘네들은 데스크탑은 Windows 운영체제 전용이에요. 그래서 Windows 운영체제에 올라가는 데스크탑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주고 싶다. 그때는 Windows Form이라든가 WPF 같은 기술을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핵심적인 거는 웹 애플리케이션 영역은요. 웹 애플리케이션 영역은 크게 기술 이름이 ASP.NET과 ASP.NET Core로 나뉩니다. 그런데 ASP.NET은 .NET 5에 포함이 되어 있는 기술이 아니고요. .NET Framework에 포함된 기술이다 보니까 얘는 제가 표현할 때 적어도 2021년도에 표현할 때는 2021년도 이후로 표현할 때는 뭐로? Legacy로, 즉 옛날 기술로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2021년도 이후로는 새롭게 제가 ASP.NET을 건드릴 일은 없습니다. 뭐에만 포커스 맞춘다? ASP.NET Core, .NET Core, .NET 5 이상에만 포커스를 맞춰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웹에서는 ASP.NET Core도 여러 가지 기술들로 나눠집니다. 그 중에서 ASP.NET Core의 가장 핵심적인 기능은 MVC예요. Model View Controller 기반의 MVC. 이 MVC는 기존에 legacy에서는 뭐하고 뭐로 나눠져 있었냐면 MVC 따로, 웹 API 따로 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MVC 하나로 통합이 된 .NET Core에서는 .NET 5 이상에서는 MVC 이름으로 하나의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들면 그 안에서 MVC 기능과 웹 API, 즉 REST 서비스, RESTful 서비스라고 하죠. 이러한 REST 서비스를 만드는 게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프로젝트로 통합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큰 축에 속해주는 게 Blazor가 있습니다. Single Page Application을 JavaScript가 아닌 C샵을 사용하는 게 ASP.NET Core, .NET Core의 핵심 기술 중에 하나로 자리가 잡혔습니다. 그리고 페이지 기반의 Razor Pages라고 해서 MVC는 Model View Controller로 나눠서 개발이 됐다면 나는 페이지 기반으로 개발해주고 싶다. Razor Pages가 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ASP.NET Core 파트에서는 인증을 담당하고 있는 ASP.NET Core Identity 기술이 뭘 사용한다? Razor Pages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Blazor라든가 다른 MVC라든가 Razor Page 등등등에서 함께 사용해 줄 수 있는 양방향 통신을 해주고 싶다. 소켓 통신을 해주고 싶다. 그때 사용하는 SignalR 등등등의 기술들이 들어와 있다는 거죠. 그리고 MVC에서는 전통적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했었던 게 jQuery와 Bootstrap이 함께 사용이 됐고요. 웹 API, MVC의 웹 API, 물론 ASP.NET에서도 있었어요. Legacy ASP.NET에서도 웹 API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포커스는 일단은 여기 웹 API만 본다면 여기서는 이 웹 API하고 클라이언트 측 라이브러리 또는 framework들하고 연동을 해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즉 ASP.NET Core Web API가 backend를 맡고 있는 거고요. Frontend는 Angular, React, Vue 이렇게 3총사가 frontend는 Angular, React, Vue가 담당을 하고 있겠죠. 그리고 Web API하고, 즉 단어 자체는 제가 Web API라고만 써놨지만 여기 부분은 의미상으로 뭐다? ASP.NET Core Web API예요. ASP.NET Core Web API를 사용하게 되면 Angular, React, Vue와 함께 어떻게 보면 full stack으로 backend와 frontend 세 가지 삼총사하고 함께 이 중에서 backend는 ASP.NET Core Web API, frontend는 React 등등등의 기술을 사용해서 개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나는 C# 기반이다. Angular, React, Vue 또는 jQuery 등은 뭐다? JavaScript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는 C#으로 full stack 개발을 해주고 싶다. Backend와 frontend를 UI와 백단 기술들을 C#으로만 해주고 싶다 해서 나온 게 Blazor라는 이름의 기술입니다. Blazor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요. Blazor 서버가 있고요. Blazor 서버는 SignalR 기술을 사용해서 서버 측 자원들을 그대로 single page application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lazor는 WebAssembly 기술을 사용해서 말 그대로 웹브라우저에서 직접 올라가서 C#을 사용해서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줄 수 있는 기술을 제공을 해 준다라는 거죠. Blazor 서버는 Blazor 기술은 Angular라든가 React라든가 Vue를 사용해서 웹 API를 사용해서 하나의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 주셔도 되겠고요. 아니다. 나는 C샵으로 다 해주고 싶다. 그러면 C# 기반의 ASP.NET Core, .NET Core의 .NET 5의 Blazor 서버 또는 Blazor WebAssembly를 사용해서 C샵으로 user interface, interactive한 user interface를 JavaScript가 아닌 C샵으로 만들어서 개발을 해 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모양이 .NET입니다. 현재 제가 강의 시점으로 2021년 강의 시점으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러한 단어들이 현재 일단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에서는 제가 이러한 내용들을 강의를 해오고 앞으로도 이런 강의를 진행을 할 텐데요. 이러한 기술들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기술 중에서 특히 C# .NET 기술, 현재 강의 시점에서는 .NET 5고요. 올해 말에 .NET 6 LTS 버전이 나올 거고요. 내년에는 또 .NET 7이 나올 거고요. .NET 8이 나올 거고요. 이제는 legacy .NET도 아니고 .NET Core도 아니고 .NET 이름으로 5.0, 6.0, 7.0, 8.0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기술들이 생겨나고 업데이트가 각각의 기술들이 버전이 업데이트가 돼서 실행이 될 거라는 거죠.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거는 C샵과 콘솔 그리고 웹, 현재 이 강의는 이거에 포커스 맞춰준 겁니다. 웹. 그 중에서도 ASP.NET은 제가 legacy로 보는 거고 ASP.NET Core로 보는 거고, 즉 ASP.NET Core가 C# 기반의 여러분들이 C샵에 대한 기본적인 기초 문법을 알고 있다. 그러면 그 상태에서 ASP.NET Core를 사용해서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ASP.NET Core에서는 핵심은 MVC고요. 그래서 제 강의의 핵심은 MVC와 Blazor 기반이에요. 그리고 ASP.NET Core에서는 Blazor 기반의 얘네들이 함께 MVC, Blazor, Razor Pages, SignalR 얘네들 네 가지 기술들이, 큰 기술들이 하나의 프로젝트에 다 모아놓고 개발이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나의 ASP.NET Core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흩어져 있지만 하나의 기술로 C샵으로 개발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는 frontend를 Angular라든가 React라든가 Vue 사용하고 싶다. 대신 backend를 ASP.NET Core를 사용해주고 싶다면 Web API를 사용해주는 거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Angular, React, Vue, JS 쓰고 backend는 Spring Boot라든가 Node.js를 사용해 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나는 하나의 언어로 interactive한 UI, 즉 UI와 backend와 frontend를 함께 해주고 싶다. 그러면 Blazor Server 또는 Blazor WebAssembly 기술을 사용해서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자, 이러한 화면에 나와 있는 이러한 기술들은 강의로 보면 제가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러한 단어들은 제 목소리로 되어 있는 업데이트된 강좌들이 준비가 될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제가 화면에 그린 이러한 단어들, 이러한 기술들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 업무에 필요하다면 한번 찾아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 제가 다른 거 없어요. 현재 제 강의 시점이 2021년도 1월입니다. 그리고 1월 15일이에요. 즉 2021년도에 여러분들이 .NET 기반으로 C# 기반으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여러분들이 ASP.NET Core 기술을 눈여겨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SP.NET Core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기술들을 살펴봐 주시면 되는데, 얘네들은 여러 개의 단어를 제가 써놨지만 하나의 ASP.NET Core예요. One ASP.NET Core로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 연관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NET 기반의 C# 기반의 ASP.NET Core의 여러 가지 기술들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단어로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러한 단어 중에서 제 강의의 포커스는 .NET의 C#의 ASP.NET Core로 이러이러한 기술들을 적용해서 하나의 완성된 웹 앱을 만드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목적이 뭐예요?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현재 화면에 보이는 그림에는 없지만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기술도 필요할 거고요. 데이터베이스하고 연동하는 어떠한 데이터베이스 처리 기술들도 당연히 들어와 있어야 되겠죠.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이 사용이 돼서 하나의 목표, 하나의 웹 애플리케이션, 하나의 웹사이트, 하나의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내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 그게 .NET 개발자, 특히 웹 기반의 .NET 개발자, .NET 기반의 웹 개발자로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기반 기술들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웹 개발자, .NET 기반의 웹 개발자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새로운 여러분들의 능력을 삼고 싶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 설명드린 여러 가지 기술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NET 기반의 웹 개발, 특히 어떤 단어? ASP.NET Core라는 단어에 포커스를 맞춰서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렇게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이번 시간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